안녕하세요. 오늘은 젤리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진짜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죠? 근데 제가 지금 되게, 지금, 진짜, 그 뭐니, 지금 코가 되게 막혀있는 상태고, 지금 되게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봄이나 가을이 되면 되게 심해요. 그래서 막 코 막히고 막 코 가려운 증상이 있는데, <coughs> 막 코맹맹이 소리도 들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좀 바뀌었어요. 왜 거꾸로 되냐. 아무튼 컴퓨터가 하나 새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도 있고, 지금 옆쪽에는 마우스, <clears throat> 이쪽에는 마우스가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는 컴퓨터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게 다 비쳐서 못 보여드리고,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진짜 제 책상의 반 정도밖에 못 써요. 한 이 정도? 밖에 못 쓰는데, <clears throat> 어쩔 수 없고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젤리 소개 해볼게요. 지금 제가 또 앤송님이랑 교환 준비도 해야 되고 해서 <coughs> 바쁜데, 진짜 영상을 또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아니, 앤송님과 교환하는 거는 아니요, 저번에 말해서 시킨 거 오면 할 거예요. 지금 막 미사사에서 시킨 거고, 미사사에 총 4번을 시켰나, 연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연속으로 4번을 시켜가지고 <clears throat> 한 번에 시키면 될 것을 왜 그렇게 4번으로 나눠서 했는지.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젤리 소개. 뭐야? 여기 왜 젤리들이 있지? 네, 제 젤리들은 여기에 담아놓는데요. 여기 말고도 또 있어요. 그래서 <coughs> 진짜 죄송합니다. <coughs> 지금 목이 이상한지 막 저녁만 되면은 막 목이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젤리를 저는 여기다 담아놨는데 되게 빵빵하죠. 안 다치는. <clears throat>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있고요. 제가 이 약통이 작아서 빵빵해 보이는 거지 그렇게 많은 편, 아, 뭐야, 토핑이 왜 있지? 아무튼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죠, 진짜. 요렇게밖에 없거든요. 대박이죠. 이게 총 열 몇 개인가 스물 몇 개일 텐데, 열 몇 개일 텐데 제가 친구한테 한 4개 정도 줘가지고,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개네요. <clears throat> 이게 19개라는 게 좀 말이 안 믿기는데 저는 이게 한 10개 정도로 보여요. 진짜 실제로 보면 되게 좀 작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튼 얘네들을 소개를 해볼 건데요. 진짜 옛날에 만든 거랑 요번에 만든 거랑 분류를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주고 왔고요. <clears throat> 요 4개는 진짜 오래된 애들인데요. 얘가 제일 오래됐어요. 얘는 목공풀로 만든 젤리예요. 근데 제 목공풀은 흰색이네요. 이게 반투명이 그렇게 완전히 잘 된 게 아니네요. <clears throat> 이거는 오렌지 딸기 블루베리 젤리예요. 오렌지 딸기 블루베리 젤리예요. 이게 딸기가 살짝 오렌지처럼 그런 주황빛이라고 해야 되나? 끝부분이 살짝 갈라졌네요. 아무튼 끝부분이 살짝 주황빛이 돌거든요. 그래서 오렌지 딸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오렌지 딸기 블루베리 젤리예요. 얘가 가장 오래된 연세가 제일 많으신 젤리고요. 얘네는 뭘로 만들지? 우드락 본드로 만들었나? 그래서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먼저 얘는 그냥 수박 젤리로 만들었는데 여기에 생머리로 넣어서 완전히 이렇게 박살이 났어요. 이렇게 젤리가 있고요. 수박 젤리? 그리고 이거는 메론 젤리가 라임 젤리를 만들었는데 얘도 망했습니다. 근데 되게 딱딱하게 굳는다는 좋은 점이 있어요. 이거 수제를 진짜 우드락본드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푸딩. 얘는 좀 깔끔하게 나왔는데 뒷부분이 완전 파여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머, 이런 식으로 푸딩 젤리. 얘도 진짜 오래됐네. 아이고, 자, 그리고 얘네들을 소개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먼저 얘는 감 젤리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감이 진짜 자세히 보셔야 보여요. 얘는 축소를 시키면 화질이 안 좋기 때문에 뭐야?
확대. 여기에 이렇게 까만 거 좀 중간에 좀 까맣잖아요. 이게 감의 그 씨 부분이거든요. 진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이쪽에. 내 손톱에 뭐가 꼈나? 어머. 근데 이거 감젤리고요. 라임 젤리고요. 이거 너무 확대시켰다. 이거 라임 젤리고요. <clears throat> 얘는 딸기 젤리. 완전 핫핑크색인데 딸기 젤리이고요. <clears throat> 얘는 꽃 젤리예요. 다 레진으로 제작한 애들. 얘는 오렌지 젤리. 얘는, 어머, 얘는 그냥 만들어본 젤리인데 생모래로 제작을 했습니다. 곰돌이 젤리, <clears throat> 진한 키위 젤리, 이거는 연한 키위 젤리, 딸기 젤리, 아쿠아 딸기 젤리 같은 거. 아이고. 얘는 수박 젤리, 얘는 우유 젤리. 얘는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맞나? 아닌데? 잘 모르겠네요. 얘는 계피. 이건 친구한테서 받았습니다. 맞을걸요? 아마 친구한테 받았을 텐데, 아무튼. 이거는 나뭇잎 복제본 오당고에서 나왔었죠? 아쿠아 젤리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영상은 끝났는데요. <clears throat> 어머, 안 다쳐. 역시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 끝났고요. 제가 여기 있는 애들 자꾸 하나하나씩 다 만들어서 하나하나씩 다 만들어 보겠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젤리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